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안 되겠다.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야. 원망에서 감사로.
그분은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더라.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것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값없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범사에 감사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열심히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모든 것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